자, 오늘은 치매 돌봄의 가장 힘든 이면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에서 발표된 한 연구가 있는데요. 간호사들이 매일 마주하는 공격성이라는 보이지 않는 전쟁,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고군분투하고 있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과연 현장의 진짜 모습은 어떨까요? 이 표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공격의 종류가 신체적이든 언어적이든 상관없이 간호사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선택하는 대응법이 바로 언어적 토론이었다는 거예요. 말로 설득하고 해결하려고 시도한다는 거죠. 폭력적인 상황 앞에서도 대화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그 전문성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대화가 통하지 않을 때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해집니다. 신체적 공격에 대해서는 절반 이상이 행동 제한을 하거나 신체적 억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억제대를 사용하기도 했고요. 반대로 언어적 공격에는 약 사십 퍼센트가 아무 반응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대처를 보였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현장이 그만큼 절박하고 또 매 순간 어려운 선택을 강요받는 곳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이 분석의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연구에서 발견한 가장 중요하고 또 희망적인 사실인데요. 바로 교육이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은 무엇일까요? 더 나은 돌봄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을 딱 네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네요. 첫째, 공격성은 정말 심각하고 일상적인 문제라는 것. 둘째, 현재의 대응 방식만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다는 점. 셋째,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열쇠는 바로 교육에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교육이 간호사들에게 훨씬 더 낫고 효과적인 도구를 제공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는 아주 강력하게 제언합니다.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대응법을 가르치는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시급하다고요.